안녕하세요. Blue Marlin Ryan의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조금 가성비 좋은 제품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시간을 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최근에 이제 영상 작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제 낚시 작업을 하면서 영상을 좀 많이 남겨야 돼서 편집 작업이랑 이런 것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핸드폰 거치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야 돼서 조금 어느 게 좀 더 편리한 그런 제품이 있을까 많이 좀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도 벌써 한 2달 정도 한번 해봤고요. 근데 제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이거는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이 한번 혹시 영상을 찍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추천을 하고자 한번 이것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품을 소개할 것은요, 스틸덕이라는 그 회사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laughs> 스틸덕, 귀엽게 생겼죠. 이게 어떤 거냐면 그냥 최고봉 셀카봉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거 뭐 그냥 간단한 셀카봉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어디까지 확장이 되냐면 155cm 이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스탠딩 작업을 할 때, 예를 들어 제가 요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물고기를 다듬거나 뭐 이런 거 작업을 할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렇게 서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 그냥 셀카봉 가지고는 좀 힘든 작업 영상들을 아주 쉽게 찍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내용이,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까보고요. 네, 아주 포장도 잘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그 다음에 안에 이렇게 셀카봉 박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건 충전용 케이블이에요. 이 충전용 케이블은 리모컨을 사용을 할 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펴보면, 네, 스틸덕 최고봉 셀카봉 해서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각 부분의 명칭부터 블루투스 연결 방법, 셀카봉 사용 방법까지 두 가지 삼각대로 사용하는 방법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모컨 뭐 장치라든가 이런 게 설명서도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그다음 이렇게 또 이쁘게 딱 이렇게 스틸덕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자, 안에 한번 내용을 볼게요. 사실 저는 이제 화이트 톤을 사용을 하고요. 제 핸드폰도 또 하얀색인 것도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예, 손으로 이렇게 그립하기도 쉽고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이렇게 보시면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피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에 이제 핸드폰을 거치하게 되는데, 이렇게 돌리면 90도 회전이 되고요. 이쪽에 이렇게 펴서 여기에 이제 핸드폰을 고정시키게 되는 그러한 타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로로 찍거나 가로로 찍을 때도 이거 90도로 돌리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각도를 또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리모컨이 하나 장착되어 있죠. 여기 이렇게 껴져 있는데 이 리모컨으로 충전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핸드폰하고 블루투스 연동이 돼서 실제 먼 거리에서 촬영을 할 때에도 스타트 버튼을 쉽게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까처럼 이제 그냥 셀카봉을 쓸 때에는 이렇게도 가능한데, 이거를 이제 삼각대 거치대로 쓰려면 여기를 누르시면, 이 뒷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쫙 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삼각대 기능으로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쭉 뽑게 되면은 쭉 이렇게 3단봉처럼 쭉 늘어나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155cm까지 늘어나게 되는, 우리가 작업을 하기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하는데, 저도 가격 대비 성능으로 따져봤을 때 정말 편하고 잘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제품을 한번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번 직접 사용을 해 보시고 난 다음에 본인이 평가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용감이나 가격, 그 다음에 제품 성능 면에서 모두 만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5.5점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최고봉 셀카봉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그런 셀카봉인데, 이거 길이가요, 벌써 요게 다입니다. 네, 이렇게 사용되는데 반해 이거는 아까 길이가 보시게 되면 이 터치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벌어지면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삼각대가 지지대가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위부터 이게 쭉 올라가서 155cm까지 확장이 됩니다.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이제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요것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셀카봉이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한번 그 영상 촬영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제품을 소개하도록 좋은 영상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